오, 오, 어찌 잡았노?
와우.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벚꽃도 절정을 지나 엔딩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 그렇게 수온이 안 올라갈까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갑오징어. 저기 우리 선배님들이 계신 데에서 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많이 잡혀요.
뭐야, 고봉님 맞잖아. 뭐야.
갑오징어보다 사람이 더 많은 망치. 채비는 엘리트별. 나는 가비를 잡을 자신이 없습니다.
잘 봐야 돼. 어제도 여기, 여기 초입에서 떴어. 두 마리 겁나 큰 거 떠던데.
아, 내가 발견해 줬는데.
와.
오, 저거 같기도 하고.
뭐야? 뭐야? 아, 물고기야, 저거는. 어디, 어디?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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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불, 요, 불, 요 뒤에.
옆에. 두 마리 같이 그럼 감으로 간다.
저, 저 뒤에 있네, 저 있네. 요, 저 앞으로 온다, 두 마리 같이.
온대? 온대, 오늘 올 때까지 기다려.
아, 이쪽으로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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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몰뿌리, 몰뿌리, 몰뿌리.
몰뿌리 쪽에.
뿌리, 뿌리.
아,
좀 더 앞으로 오면 돼.
어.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보이죠?
두 마리 저기 있다, 두 마리. 오케이, 두 마리.
온다, 이쪽으로 온다. 기다려, 저 기다리는 게 낫겠다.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두 마리.
성공하자. 아, <laughs> 성공하자.
한 마리 뒤로 빠지고 있다.
<laughs>
그 앞에 있네. 나 내려.
한 마리 뒤로 빠지고 있다.
하나는 뒤에 있고.
오, 오케이. 잘하면, 잘하면 되겠다. 오, 오, 잘하면 되겠다. 오.
된다. 아유, 씨.
우와, 건드렸다.
아, 아, 진짜.
아이고.
아, 고봉님 이제.
없어. 한 마리 갔어.
후진했어.
웃기다, 웃기다. 아, 용대가 봤다. 발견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걸었다,
한 마리 옆에 있어.
오, 팀쌤, 팀쌤 바로 옆에 있어. 어, 알아, 알아.
바로 옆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올라.
우후.
한 마리 먹었고.
어? 뜰채 또?
와, 이제 내게 없다, 내게.
아싸. 와,
아유, 내 애자가 무색하네.
<laughs> 고봉님 못 잡았어. 고봉님 못 잡았어.
자기가 발견하고 자기가 못 잡아.
내가 발견하고.
발견은 고봉님이 했는데.
피나고 먹물 맞고. 야, 이 뜬가비를 보고 애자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저만 못 잡았습니다. 맛있겠다.
가비가 훌치기 전에 애자가 근처에 와도
진짜 내 거일 수도 있었다 이게. <laughs> 뜬 갑오징어를 훌치게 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사월에만 볼 수 있는 진풍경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잡고 싶다. 거제 망치 해수욕장. 역시나 제게 갑오징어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한 지인들이 갑오징어를 잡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뭐 다음이 있겠죠. 제 진짜 궁금한 게 갑오징어가 재밌어서 하죠.
어, 제일, 그, 제일 깔끔하니까 낚시가. 밑밥도 필요 없고, 뭐, 이렇게 채비도 간단하고.
제가 이 낚시를 잘 못해서 그런가 저는 크, 크게 흥이 안 붙더라고.
강태희랑 둘이 친해 보인다.
어, 낙지 같은. 어, 나, 나.
낙지네.
오, 좋다.
낙지네, 낙지. 봉고봉고. 낙지 한 마리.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 하네요. 뭘 해야 될지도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 일째 갑오징어를 찾고 있어요.
시모님 어서 오세요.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사 분. 여기는 팔포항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처음은 재미로 시작했지만 오 일차가 되다 보니 오기가 생기네요. 자, 여기는 팔포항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제게 이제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재미로 시작했다가 오기로 끝나는 갑오징어 낚시입니다. 야, 여기서 안 되면 정말 절망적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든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삼천포 팔포의 도시업입니다. 알고는 있었지만 비가 많이 오네요.
몰랐어요.
니 몰랐나?
네. 흐린 줄만 알았어요.
우리는 제주도 이후로 만나면 안 되는 거 아이가?
갑오징어 벌써 올라왔나?
밥이 잘 나오나? 오, 벌써 올랐어?
갑오징어 벌써 올라왔는가 본데, 뒤에.
어.
아,
기대감이 상승하는데.
오씨, 뭐가 때렸다. 와, 놀래라.
심장 어때?
어, 어, 똥, 이런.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대.
깜짝 놀랐.
내 마음의 혼신을 다해서 할 거다. 불태울게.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이야.
국물 쏜다.
구경하지 말고 빨리 잡아요. 구경하지 말고.
오.
집에 개 하고.
뭐가
무늬 무늬
뭐가 뚱 때리긴 하던데.
뭔데?
와!
아,
내 일주일이 가름아.
오, 봉고봉고.
예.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눈물 날 것 같다.
아, 사이즈 좋다. 와, 와, 사이즈 좋네.
내, 내 일주일이다. 우!
아, 사이즈 좋네.
이야.
어, 제 집인데 바로.
아, 근데
와, 사이즈 좋네.
근데 진짜 맛없게 올리더라. 진짜 손맛없게 올리더라.
리액션이 하나도 없어.
야, 일, 일주일을 고생했는데, 야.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만에 저는 오 일의 한을 풀었습니다. 제가 감히 도시의 어부가 된 듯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지난 오 일의 한을 약 한 마리만 더 해가지고 욕심을 내어 보겠습니다. 아주 나이스합니다. 일주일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어찌 잡았노?
와우.
됐어. 오. 무슨 일이고?
어이, 좋다. 신발 빨아갖고 처음 신고 왔는데 또 베리.
야,
돼 있네. 오, 사이즈 좋다.
오, 빵빵한 거 봐라.
혼자 다.
우와, 잘한다.
쏜다.
한더 쏠 것 같은데.
야, 사이즈.
우와!
아, 내가 한더 쏜다 했지.
야, 사이즈.
이야.
종이컵이랑 비교를 하면 맛이지. 진짜 많이 먹네. 야, 크다.
그대 덕분에 내 재능을 찾았네.
살다 보니 이런 일도 다 있습니다. 이거 제가 한치 때 쓰려고 했는데 어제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 갑오징어에 쓰게 됐네요. 어피슈트.
오늘 원대한 꿈을 들고 나왔습니다. 목표 세 마리.
가람아, 네 꿈을 행님이 <laughs> 이뤄줄게. 장비는 제가 스피닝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유는 제가 베이트 바보기 때문에 어, 스피닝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운 좋게 두 마리가 나왔네요. 그리고 채비는 어, 제가 한치 때 어떻게 제대로 한번 작업해 보려고 어피슈트라고 하는 에기를 들고 왔거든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아주 나이스하게 가봅시다.
어느덧 아홉 시.
이제 아홉 시가.
예. 확실히 마음가짐이 틀리시네요, 형님. 벌써 아홉 시인데.
지금?
어.
아홉 시가.
어.
<laughs> 저도 벌써 아홉 시가.
그렇네.
네, 잡지 못한 자는 벌써 아홉 시입니다, 지금.
아, 안개가 비처럼 오네. 비인가?
야, 이래 안 나오는데 두 마리가 쥐잡았노?
오일치니까. 일어나. 입방했습니다.
한 두 번 갖고 한 마리도 안 나왔대.
한 마리 줄까?
응. 딱 방생할까, 이제? <laughs> 방생할까?
아름다운 사람이구만. 내려놔. <laughs> 오 일 고생한 보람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역시 이래야 해피엔딩이죠. 지난 사 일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저의 마지막은 도시어부가 저를 urban angler로 만들어 줬네요. 많은 분들께서 한 마리 잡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십니다. 저 역시도 다섯 번째 만에 결과물을 얻었네요. 오 일 고생한 보람이 기쁘지 아니할 수가 없네요. 여기는 팔포항입니다.